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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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어. 말해봐. 말이 잘 안 해. 이제 잘하려고 하면 그래.
아빠,
아빠.
엄마, 이서, 응?
응. 가습기 가지고 나와야겠다. 땀 나니까.
할아버지 어디 가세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 가셨어?
아, 요렇게. 정이서. 응? 정이서. 어이구, 정이서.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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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laughs> 이러면서 잠들 것 같아.
잠들면 또 좋지 뭐.
응.
또 자?
아니,
자면 안 되지. 어떡하지, 뭐.
아버님이
아빠가 밀어보래요.
응. 아빠는 좋아하지, 미는 거. 또, 바뀌었어. 바닥 바뀌었어요. 누가 밀어요, 지금?
할아버지.
응? 우리 이서.
살 빠지려나?
한 달 만에 그냥 확 커가지고.
좀 걷는 게 낫지.
어?
집에 있는 거보다 걷는 게 낫지.
아, 그럼. 걸어야 돼. 자주 걸어야 돼. 최고의 건강의 비법이 되잖아.
3일 이상 간던데.
응?
지금 둘, 아니요.
아, 6시, 6시.
6시요? 아, 6시 안 됐잖아.
아, 4단계.
개수지.
골짜기네, 골짜기.
이리 와. 올라가야지.
그래서 보가드려야
왜 이거 안 가냐? 어이구. 야! 이게 하나 걸렸어.
안 도와줍니다, 우린. <laughs> 터득해야 합니다.
어? 어? 얌전하게 있네, 이거 타면은.
아, 저 강아지 공놀이.
아, 그렇네.
공 못 만지면서. 틀딱 아니야, 넌?
목련처럼 생겨서.
안녕하세요, 할머니. 그래.
아주 깐난 애기네요. 응.
에이, 이제 8개월 되네.
아, 아이고, 이뻐라.
자, 이거 뭐야?
엄마 닮았네? 네.
이거 뭐야? 이거 근데 있네.
감사합니다. 응, 그네.
아, 이게 안 보이구나.
우와, 잘 보인다.
주은이는 나중에 일로 가고 싶지?
산.
얼로.
산.
일로 가면 되지 뭐. 가.
유모차 갖고 왔었나?
관계없어. 가. 살짝 앞에 들어줘봐. 갔다가 내려오면 되지 뭐. 이거 한번 이거 갔다 오면 힘들걸?
산에 가고 있어요, 산에.
저기까지 올라가는 데까지. 여기 덜컹덜컹 해가지고.
될걸? 아, 여긴 또 길이 있었구나.
응.
아, 있지. 저기까지 길 있지. 한참 가.
아닌가?
어?
이제 잠든다.
공놀이 하는 게랑은 틀려.
그치? 이렇게 진동이 오면은 자요.
그래?
일정한 진동이 오면은 잠들더라고요.
그지? 그 흔드는 것 같으니까.
응.
그러나, 안 잘 거예요. 지금 자면은 나중에 엄마 아빠한테 전부 민폐를 끼쳐요. 잠을 안 자서.
본가에 있는 뒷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좀 많이 올라왔어.
막 거기 유모차에 줄에 손목을 껴. 여기 손을 넣어.
아, 이렇게.
그래서 잡아야 돼. 응.
아, 그래, 안 미끄러지게?
응.
미끄러져도 안 놓치게?
응. 천천히 가요.
응.
오, 간다. 빨리 가면 너무 덜컹거려서.
그리고 아침마다 노인네 좀 닦어. 낙엽 저거. 도토리 나중에. 꼬렁이, 꼬렁이.
아, 좋다.
응?
아, 못 가나. 아, 못 가나.
이거 꼬막도 있는데?
도토리가 어딨어? 뭐? 과거에 왜 바다였던가?
귀여운 거.
귀여운가.
따라하기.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찍고 다니면 좋겠다, 그치?
켜보세요. 잠깐 내려갈게요. 자,
아짜!
그러니까 오래간만에 와서 할아버지하고 재밌는 시간 보냈는데, 응? 정이서
왔나요?
이놈아, 잘 자고 있어?
슈퍼 왔어요. 슈퍼가 좀 바뀐 것 같다, 뭔가?
아이마트 왔다.
똑같아.
선물 세트가 파네? 뭔가 고급스러워진 것 같아.
뭐 필요한 거?
응. 뭔가 엄청 많아졌네.
이건 치즈부터 오자. 있으니까. 많아.
여기다.
그건 좀 더 큰 애기고, 완전 애기는 이런 1단계.
1단계. 사계절 쌈장.
응. 응.
선생님 뭐 좋아해? 꼬북칩 이런 거?
아, 그건 제가 오면 사면 되지.
아.
아니, 저녁에 늦게 오잖아.
초코 묻은 거 이런 거. 앞쪽에 있나?
됐어.
딴 거라서 사.
앞쪽에 있나? 이거야?
아무거나 아무거나.
네.
맞습니다. 거진항 맛집 꼬다리네. 코다리 조림이랑 생선구이.
진짜.
맛있는 거.
아, 따라해야겠어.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laughs>
<laughs> 코다리, 생선구이, 떡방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고등어, 가재미,
응.
오.
이면수.
아. 네.
아빠 옷.
마마.
응, 됐어.
자, 맛있게 먹어.
됐어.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유, 야, 너 20분 동안 보는데 장난 아니야. 와, 왜 이렇게 바지런해, 애가. 그냥 왔다 갔다 그냥.
과자.
응, 응.
<laughs> 오른손 한 번, 왼손 한 번 먹네. 오른손, 왼손 한 번, 오른손 한 번.
식탁 앞에 침대를 갖다 그러니까 참 좋다, 야, 넌. 내 호텔 생활하는 거야.
찍는 거구나.
그래.